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런데 저는 많은 분들에게 더 빨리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똥 산타가 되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사실 우리 북극에 있는 이 산타 할아버지한테 부탁을 하려고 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자기는 여기 선물 가게 이거 도둑들 못 오게 이거 지켜야 한다고, 네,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이렇게 산타 분장을 하고 왔습니다. 또 제가 루돌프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루돌프 친구들이 아직 크리스마스 아니라고 지금 하와이 가가지고 휴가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옌타니를 타고 갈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산타 할아버지 부자 되는 날이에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이만큼의 <laughs> 무려 24,496달러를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모으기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 파랑색 상자랑 요거 대빵 큰 상자 하나씩 하나씩 구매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거지가 됐습니다. <laughs> 66달러 남았어요, 여러분. 자, 얼마큼 있나 볼까요, 여러분? 우와! 자, 그럼 나눠드리러 공개 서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국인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거 똥 산타 옷을 입고 가면은 다들 놀라실 거예요. 자, 아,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꼈어요. 여러분, 산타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끼는데요. 머리가 껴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laughs> 나왔어. 탈출 성공했어. 자, 이렇게 어디 있니? 우리 옌타니를 타고 갈 거예요. 옌타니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날개 해가지고, 여기에 지금 멍 때리는 분이 한 명 있으신데, 주원님? <laughs> 이분 한번 드려볼까요? 주원님, 안녕하세요. 거래 받아주세요. 거래 받아주세요. 오, 좋아요. 이분 그냥 이렇게 받아주시네요. 너무 좋아요. 잠시만. 이거 작은 선물. <laughs> 또 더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 더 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은 황팩을 주셨기 때문에 요렇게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감사합니다. 내 보물인데, <laughs> 자, 괜찮아요, 여러분. 그래도 주시려는 마음은 있으셨으니까, 마음은 착하시니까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원님 드리고요. 주원님, 메리 크리스마스! 자, 다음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아서, 여기에 루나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네요. 이분 한번 거래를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멍 때리고 계시면, 거절하셨네요. 아쉽네요. 다음번 제가 산타 이벤트 또 할 테니까 또 오세요. <laughs> 어디 보자. 이번에는 여기에 필요 없는 펫 주세요 고지님인데 제가 펫은 못 드리지만 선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선물을 드리죠. <laughs> 이거 더 드릴게요, 여러분. 요거 이렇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뽑아가지고 꼭 hoverboard 뽑으세요, 여러분. 이번 꼭 hoverboard거든요. 이걸로 꼭 hoverboard, 에? <laughs> Hoverboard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딴 데 쪽 밖으로 나가가지고 멀리 멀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분 한번 드려볼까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 여기 거래를 받아주시오. 오케이, 됐어요. 자, 요거랑 이거 드리도록 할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여기 선물 뽑고 계신 분이 계시네? 이분 한번 드려볼까요? 저기요, 요거 여기 이 선물 뽑고 계신 것 같은데 저기 <laughs> 아니 선물 이거 하지 마시고 <laughs> 거래 요청 거절하셨네요. 그러면은 저는 날아가가지고 이거 뭐예요? <laughs> 바나나차 이거 안 난 것도 없고 이거 렉 걸린 건가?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laughs> 이거 왜 이래? 오류 넘나 재밌는 것. 여기에 계신 분이 계시네요. 여기에 은비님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은비님 거래 받아주세요. 거래 좀 오케이 됐습니다. 자, 요거랑 이거 바나나차 주셨네요. 그럼 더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거 더 드릴 수가 없는데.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진짜로 어이구 <laughs> 요렇게로 감사합니다. 이분이 최고로 많이 주셨어요. 헉, 은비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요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멍멍이 <laughs> 귀엽다. 그런데 이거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이거 주셔도 되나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마린형 이제 못 구하는 건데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요렇게 시작해서 받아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메리 크리스마스!
아려랑.
자, 어디 보자. 여기에 별님이 계신데 별님 거래 좀 받아주세요. 거절하셨네요. 그러면은 <laughs> 다음 분. 이분 별님 아니신가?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만 거래를 걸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받으셨네요. 아주 좋아요. 이거 주셨으니까 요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세요. <laughs> 요렇게. 어우, 깜짝이야. <laughs> 주원이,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 보자. 이거 하나 추가되어 있구나. 이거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거래를 받아봅시다. 이분 아까 전에 드렸던 분 아니신가? 그런 것 같네요. 자, 옷을 멋있게 입으신 예? <laughs> 입으신 분들, 오케이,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에는 이제 거의 다 드린 것 같으니 다른 서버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여기에 여기 가족 없음 되어 있는 분이신데 한번 거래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무기가 정말로 많네요. <laughs> 받아주세요. 안 받아주시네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기 캠핑차가 있는데, 뭐야. 아까 전에 걸었던 분이시네요. <laughs> 그래도 지금이라도 받아주셨으니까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10억 주셨네요. 요거 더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제일 힘센 최강 그리핀이래요. 오! <laughs> 그 그리핀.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두 분이 계신데 일단 이분한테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거절하셨어요, 여러분. 아, 설마 옷 꾸미시는데 제가 좀 방해드린 건가요? <laughs> 자, 죄송합니다. 여기 나 이거 선물. <laughs> 자, 여기 저기요! 저기요! <laughs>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똥산타! 자, 이렇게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오늘 받는 건가? 이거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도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이거 못 보던 건데, 오! 샌드위치다. <laughs> 감사하게 먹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마침 산타도 좀 배고파요, 여러분. 산타도 이래 <laughs> 봐도 몸집이 좀 크지만, 일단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자, 또 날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거지 아려랑 팬님이 계신데, 자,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 팬이신, 오! 이분 초익이 나오셨다. <laughs> 축하드려요. 오! 잠시만요. 이거 더 드려야겠다. <laughs> 더 드려야겠다. 찰칵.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팬이시니까 이렇게 많이 드리도록 할게요. 누가 올라가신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구나. 감사합니다. 깨지네. 이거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나중에 안 없어지나요? <laughs> 이거 없어지면은 완전 희귀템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거지 아려랑 팬님 메리 크리스마스! 학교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에너지 짱짱 이렇게 되어 있는 분이 계신데 이거 뭐지? 오징어? <laughs> 이분한테 오징어 마법사님이신 건가?
한 번만 받아주세요. <laughs> 오징어 마법사님이 생각나가지고 드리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안 받으시네요. 그러면 이분에게 국어래요. 오, 오케이, 받아주셨습니다. 자, 국어 수업하시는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거 조그만 거 요거 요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국어 수업. 이건 또 언제 주는 거지? <laughs> 이것도 그 선물 달력에서 주시는 건가요? 이거 감사합니다. <laughs> 큰 거 하나 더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 이거 패턴 좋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산타는 말이 없는 컨셉이에요. 자, 요렇게 수락해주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려님, 아려랑? <laughs> 무슨 일이죠, 여러분? 여기에 왜 내가 있지? <laughs> 나는 여기 있는데? 자, 일단 아려랑님 팬님에게 이렇게 거래를 받아주셨는데, <laughs> 저기요, 저는 선물을 지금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체크 표시 해주시면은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선물을 받으셔야죠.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와! 레드 판다 2마리다! <laughs> 저기 받아주세요. 오케이, 받아주셨다. 여기요. 짜잔! 자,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에? 에? <laughs> Merry Christmas! Oh my God. <laughs> Merry Christmas! 뭐라고 쓰셨죠? 너는 산타다. 알겠어요. 저는 산타!
아려랑.
자, 여기로 가서 이분은 외국인 분이신데 여기서 왜 외롭게 혼자서 앉아 계신 거죠? <laughs> 피자를 먹고 계신데 제가 선물 드려가지고 기쁘게 해드리겠어요. 자, 여기요. 크리스마스 선물. 내 이름은 똥산타. 이렇게 주신다면은 제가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엔타나 멋진 묘기를 보여가지고 이분을 기쁘게 해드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수락을 기다립시다. 이거 받으시고 기쁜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엔타나 가자. 겨울 아기 천사 추추님. 오, 이름이 귀여우시네요. 추추님. 자, 추추님. 어쩌하셨네요. 그러면은 초코 강아지랑 거래할 분, 저는 거래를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선물은 받으셔야죠. 답장이 없으시네. 그래도 요거 주대형 선물이랑 요거 커다란 선물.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요거 커다란 선물 하나 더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푸마 더 주셨네. 그러면 하나 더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이거 초대형 선물에 비해서 이거 커다란 선물이 굉장히 많이 <laughs> 초코 강아지가 이거 얼마나 있으신 거예요? <laughs> 이거 한 100마리 정도 계신 건가? <laughs> 감사합니다. 요렇게 받았어요, 여러분. 꽉 채워서 선물이랑 이렇게. 오케이! 제가 이거 펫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미안해서 이거 나눔 물량 2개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큰 데에서 <laughs> 저거 뽑으셨어요. 고양이 안 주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거 2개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선물 반납하시는데요, 여러분? <laughs> 선물 반납이요? 그러면 저도 선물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선물 반납. 저기 선물 반납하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이 나눔 물량으로 내 멋있는 배 날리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산타 할아버지를 대신해서 이렇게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보았는데요. 지금 저기요, 내려오세요! <laughs> 어쨌든 <laughs> 제가 이렇게 진짜 산타 할아버지보다 더 산타 할아버지 같아 이렇게 분장을 하고 나눠주어가지고 정말 재미있었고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서 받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에 꼭 자, 누구누구였는데 이거 선물 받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너무 뿌듯할 것 같네요. 오늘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멀었지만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